울산 시민 여러분께서 기회를 주신다면 일하는 정부, 정의로운 정치, 우리 아이들이 자랑스러워할 나라를 만드는 데 저를 바치겠습니다. 저는 그런 일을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울산 시민 여러분, 이낙연이 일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20년 전 노무현 기적을 만들었듯이 다시 한번 이낙연 기적을 만들어 주십시오. 오늘 저는 울산의 제2기적, 제3의 기적을 만드는 데 힘을 보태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울산의 발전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울산을 생태와 산업이 어우러지는 미래형 수소경제 선도도시 글로벌 에너지 허브로 육성하겠습니다. 첫째, 부유식 해상풍력 발전, 그린수소 생산 기반, 수소 모빌리티 등 세계 최고의 수소경제 선도도시로 육성하겠습니다. 둘째, 자동차, 석유화학, 조선 등 기간산업을 고도화해 미래 첨단 산업으로 재도약시키겠습니다. 셋째, 국가산단을 혁신 스마트 산단으로 전환하고 울산 경제자유구역을 동북아 최대 미래산업 거점으로 만들겠습니다. 넷째, 인간 게놈, 이산화탄소 자원화, 원전 해체산업 클러스터 육성 등 미래 첨단 산업을 더욱 활성화하겠습니다. 다섯째, 울산 도시철도 2호선 조기 착공과 4개 노선 트램 건설 등 교통망을 확충하겠습니다. 여섯째, 울산 지역 맑은 물 확보 사업과 반구대 암각화 보존 종합계획을 지원하고 산재 전문 공공병원의 차질 없는 개원과 울산의료원 설립을 추진하겠습니다. 다음은 부울경 메가시티 전략입니다. 전국 어느 지역보다 메가시티 논의가 잘 진전되고 있는 부울경 메가시티를 대한민국 제2의 경제수도로 만들겠습니다. 첫째, 지역 인재를 육성하고 기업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부울경 메가시티 출범을 지원하는 조직과 제도를 마련하겠습니다. 국무총리실에 범시 대장동 개발 사업에 관한 각종 의혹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공공이 소유한 토지를 활용해 민간업체가 이처럼 막대한 부동산 이익을 챙겼다는 것은 정의롭지 않습니다. 저는 이미 토지 독점규제 3법을 통해 불공정한 부동산 이익을 차단하겠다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토지 독점규제 3법은 이른바 토지 공개념 3법을 말합니다.
오늘은 토지개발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부당이익을 제한하는 것에 대해 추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토지개발에 관한 제 원칙은 민간 토지는 현행과 같이 민간과 공공이 참여하되 개발 이익을 최대 50%까지 환수하겠습니다. 공공토지는 원칙적으로 민간의 개발 참여를 금지하고 공공이 직접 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원칙을 위한 방안을 말씀드립니다. 첫째, 민간 토지 개발은 법과 제도의 테두리 안에서 민간이 자유롭게 개발하되 개발 이익의 최대 50%를 환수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7월 대표 발의한 개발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 개정안을 신속히 통과시켜 법적 근거를 마련하겠습니다. 그 법이 제정된 이후 지속해서 부담률이 인하돼 왔지만 앞으로는 45 내지 50%까지 인상하고 그렇게 마련된 재원으로 무주택자, 서민, 청년의 주거 안정과 국가 균형 발전에 투자하겠습니다. 둘째, 단기적으로 성남시 대장동 개발사업 의혹의 핵심인 화천대유와 같은 민간 사업자가 현행 제도를 악용해 수의계약과 개발을 대행할 수 있게 하는 도시개발법 시행령을 고쳐 그와 같은 문제가 반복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향후 공공토지개발은 원칙적으로 대행사 등 그 어떤 형태로든 민간의 직접 참여를 금지하겠습니다. 서울공항 이전 부지 공공개발부터 이와 같은 방식을 적용할 것입니다. LH, 지자체 또는 지자체의 개발공사 등이 투자와 개발을 직접 책임지고 시행하도록 관련 제도를 마련하겠습니다. 민간 건설사는 공공부문 시행사와의 계약을 통해 품질 좋은 공공주택을 건설하는 시공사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형태의 공공토지개발을 통해 발생하는 이익은 국민께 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LH 경영구조 계획을 지속 추진해 LH가 공영개발의 참여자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H는 사업에 따라 공영개발의 투자자 또는 시행사로 참여해 공적 영역의 역할 수행을 더욱 잘하도록 관련 제도를 계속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제도 시행 과정에서 필요하다면 공공개발 투자를 전문으로 하는 제3의 기관 설립도 검토하겠습니다. 화천대유가 참여한 성남시 대장동 사업은 택지 조성 단계부터 민간이 상당 부분을 담당했습니다. 보는 관점에 따라서는 공공이 주도할 때 얻을 수 있는 이점인 강제 수용권과 쉬운 인허가를 민간 자본이 이용한 것으로 볼 여지도 있습니다. 공정하지 않고 정의롭지 않습니다. 개발이익 환수 강화를 포함한 토지 독점 규제 3법은 올해 정기국회에서 꼭 통과되기를 희망합니다. 저 이낙연은 부동산을 이용한 세습 자본주의를 타파하고 부동산으로 인한 자산 불평등을 반드시 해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찰이 수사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경찰 수사가 훨씬 더 속도를 내서 결과를 내놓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마당에 특검 또는 국정조사 여부로 여야가 줄다리기를 하게 되면 진상규명은 뒷전에 밀리고 정치 공방만 난무할 가능성이 있어서 그것보다는 현재 진행되고 있는 수사를 더 강화하는 것, 속도를 내는 것이 더 좋겠다 하고 판단합니다. 우선은 제가 20년을 끌었던 가덕신공항 건설을 결정지었고요. 그것을 위한 법적 기반으로서 가덕신공항 특별법을 제정하도록 했습니다. 그것은 부울경 시도민들께는 강렬한 인상을 드리지 않았을까 싶고요. 또한 문재인 정부의 초대 총리로서 2년 7개월 13일을 성심을 다해서 일한 것을 부울경 시도민들께서 인정해 주시리라 하는 기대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동안에 우리 대한민국은 시도별 발전 전략을 구사해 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국가 균형 발전을 이루는 데는 역부족이었습니다. 물론 국가 균형 발전이 이루어지지 못한 것이 시도별 발전 전략 탓만은 아닐 것입니다만은 시도별로 분절된 발전 전략을 구사해서는 수도권 비대화를 견제할 만한 힘이 나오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수도권 비대화에 제동을 걸고 지방에 새로운 활력을 넣기 위해서는 그만한 경제 규모가 형성돼야 하는데, 부울경이야말로 인구도 800만 명이 넘고 경제력도 수도권 다음으로는 가장 큰 곳이고 또 수도권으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균형 발전 효과도 더 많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서는 시도별 발전 전략을 뛰어넘는 초광역적 발전 전략, 구체적으로는 메가시티 전략이 가장 유용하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고요. 유럽의 많은 나라들도 그런 방식으로 균형 발전을 추진하고 있습니다.